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현재 시각 새벽 1시가 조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미국 나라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에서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 같이 공시 하나가 나왔습니다. 자, 아무래도 암호화폐 제도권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미 많은 암호화폐가 결제를 했다는 소식과 함께 더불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고래라고 표현하는 기관 투자자, 즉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대한 실시간 공시까지 지금 발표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홀더 여러분들에게 발빠르게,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을 비롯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발빠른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전부 시청하실 수 있게끔 아침에 유튜브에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 영상을 꼭 집중하셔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보시면요, 암호화폐가 증시 동반 상승을 하면서 1월 이 실적에 비해서 추세는 한 해를 결정할 것이다. 그러니까 1월의 실적이, 초반에 나오는 실적이 한 해를 결정짓는 12월 달까지 결정짓는 추세가 된다는 것이죠. 역사는 반복됐으니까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밑에를 보시면 이대로 제도권에 진입을 하나, 그러면서 암호화폐 결제가 무려 지난 연도에 비해서 60%가 넘게 증가까지 했다는 소식까지 나왔어요. 조금 더 자세하게 밑에를 조금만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암호화폐 미디어에 따르면요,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1월 초 시장의 전반적인 상승세를 낙관적인 신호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 1년의 이 추세가 한 해 나머지 기간의 실적을 결정할 수 있다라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아까 말했다시피 1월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1월의 상승인지 하락인지에 대해서 대반 추세가 보통 정해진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밑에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자, 5일 미국 현지 시간 매체에 따르면 암호화폐와 주식 투자자들 모두 새해에는 2022년 손실을 만회를 기대하는 가운데 시장은 완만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2023년도에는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의 재판 결과를 눈앞에 두고 있으면서 이와 함께 또 하나가 있죠. 바로 우리가 아는 세계 최대 금융기관의 출범 소식을 알 EDX 마켓에 대한 글로벌 거래소까지 뭐다? 역사상 세계 최초로 등장하는 만큼 엄청난 호재까지 연이어서 랠리를 펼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부터 중요해요. 자, 이어서 기관 투자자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 기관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지난해 심한 침체 상태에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전자상거래에서 암호화폐 결제는 계속 증가 추세로 나타났다. 그리고 이달 정부 측과 금융기관 측에서 출범하는 EDX 마켓 거래소에 엄청난 낙수 효과가 이뤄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낙수 효과가 무슨 단어인지 아시죠? 혹시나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자, 낙수 효과는요, 대기업의 성장을 촉진하면서 덩달아서 중소기업과 소비자들에게도 혜택이 돌아간다. 즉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혜택이 돌아가고, 이것은 뭐다? 정부가 투자에 대한 증대를 통해서 대기업과 부유층의 부를 먼저 늘려주면 여기에 따른 경기 부양이 되면서 결국 중소기업과 저소득층에게도 혜택이 돌아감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즉 이 낙수 효과가 뭐다? 대기업, 지금 EDX 마켓 거래소에 뭐가 상장해요? 대기업들이 끼어져 있고요. 금융권이 끼어져 있고요. 심지어 각 증권사까지도 끼어져 있죠. 많은 대기업들과 기관 투자자까지 포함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정부까지 끼어져 있기 때문에 이 같은 낙수 효과가 처음으로 암호화폐 시장에도 엄청나게 큰 낙수 효과가 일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같은 소식에 이미 많은 증권사와 금융권, 그리고 그것을 비롯한 많은 투자자들에게 투자 열풍이 지속되면서 900조가 이미 웃도는, 그러니까 넘었다는 얘기입니다. 900조가 이미 넘어선 신규 매수세가 유입될 전망으로, 자, EDX 마켓 이 거래소에 신규 상장되는 뭐다? 암호화폐 이 알트코인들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번 2023년도에 알트코인들에 대한 폭등장이 반드시 찾아올 수밖에 없다라고 바로 밑에 보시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측에서 직접 공시를 내보낸 사실이 확인이 되면서, 자, 지금 여기에 따른 추가적인 공시가 공시 사이트에 올라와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같은 공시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 말고도 JP모건과 이 모건 스탠리까지 지금 추가적으로 공시가 나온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공시 사이트를 알고 계시는 분들은 바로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직접 EDX 마켓 EDXM이라고만 검색을 하시면 실시간으로 공시가 계속해서 기관 투자자 측에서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상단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 미국 나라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에다가 여러분들의 코인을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EDXM이라는 키워드를 검색을 하시면은 이 같은 공시들과 함께 더불어서 많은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고래라고 표현을 하는 기관 투자자들의 공시까지 나옵니다. 혹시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지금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실 수가 있어요. 이 같은 공시 사이트는 해당 기관 측이나 혹은 해당 기업 측 아니면 나라 자체에서만 공시를 올려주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입니다. 자, 그래서 나라 측에서도 공신력이 있다고 이미 인정을 받은 그러한 협업 협력체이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우리 대한민국은 다트라는 공시 사이트 아시죠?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이 다트라는 공시 사이트, 즉 금융감독원 이 관리감독 하에 나라 자체에서 운영을 하는 다트라는 공시 사이트를 알고 있다시피 여기에 대해서 주식과 암호화폐 거래소 등등 많은 재무제표라든가 이러한 공시들이 실시간으로 나오죠. 이 crypto 미국 나라에서 관리감독을 진행하는 공시 사이트는 다트 공시와 똑같이 이렇게 해당 기업이나 해당 기관 혹은 나라에서 직접 암호화폐 코인에 대한 공시를 실시간으로 올려주는 공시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러한 공시 사이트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010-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지금 바로바로 문자 답장으로 이렇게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발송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답장 받으셨을 때 클릭 한 번만 하시면은 자동적으로 이 공시 사이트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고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에 직접 여러분들의 코인명을 검색을 하시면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이렇게 미국 기관 측에서도 직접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영어로 되어져 있지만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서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까지 되고요. 이 사이트 또한 해당 기관 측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기 때문에 해당 기업이나 혹은 나라에서 올라오는 공시 외에는 사실이 입증되지 않은 공시들은 절대로 올라오지 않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바이낸스 측에서 만든 바이낸스 코인, 즉 BNB 코인이 인수를 한다는 소식에 지금 이러한 상승 전망에 대한 공시까지 나왔죠. 이러한 것들도 여러분들 BNB 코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공시를 보실 수가 있고요. 무려 35분 전에 올라온 소식입니다. 자, 더불어서 이렇게 많은 공시들을 클릭하시면서 보실 수도 있지만 여기 상단을 보시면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EDXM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거래소에 대한 상장 일정 나와져 있고요. 그 다음에 EDX 마켓에 대한 상장되는 알트코인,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80가지의 암호화폐들이 나와져 있고요. 출범 소식까지 나온 공시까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투자하고 계신 알트코인 상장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EDX 마켓 거래소에 상장되는 암호화폐 이거 클릭 버튼 누르신 다음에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맨 첫 번째 해당 공시에 80개의 암호화폐의 명단이 나옵니다. 이 명단에 여러분들의 코인명이 기재가 되어져 있는지 상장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꼭 체크를 하시고요. 자, 두 번째는 이렇게 이미 많은 증권사와 금융사를 비롯해서 900조가 웃도는 신규 매수세가 유입이 될 거라고 하죠. 어디로요? 바이낸스도 아니고 업비트도 아니고 빗썸도 아닌 EDX 마켓 거래소에 신규 상장되는 암호화폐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알트코인들에 대한 폭등장으로 인한 900조의 이러한 어마무시한 거래대금까지 유입이 될 전망이다. 신규 매수세가 유입될 전망이라고 하니까요. 자, EDX 마켓에 신규 상장되는 암호화폐 이거 꼭 여러분들 알아보셔야겠죠. 똑같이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방금 전에 제가 설명해 드린 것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상장되는지 안 되는지, 혹시나 안 된다라고 했을 때는 바이낸스나 업비트 혹은 빗썸에 엄청난 폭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제2의 FTX 같은 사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EDX 마켓 이 거래소에 상장이 안 된다라는 것은 안전하지 않다라는 이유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여기에 엄청난 투매 현상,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너도나도 할 것 없이 손절을 하든 뭐 익절을 하든 분명 물량을 던지고 이미 투자를 진행할 것입니다. 또 하나는 아싸리 지금부터 손절을 하고 EDX 마켓에 출시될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2023년 알트코인들에 대한 폭등장이 2017년도 그리고 2018년도 1월 달까지 제가 분명히 바이낸스 거래소가 상장됐을 때 이러한 폭등장이 왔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참고로 바이낸스는 여러분들 엄청 오래된 것 같지만 2017년도에 개설이 됐어요. 얼마 안 됐어요. 2017년 7월 달에 됐죠. 여러분들이 흔히 하는 해외 거래소 뭐 바이비트부터 비트겟이나 뭐 후오비나 심지어 FTX 지금은 사라졌지만 이러한 거래소도 대부분 2018년도에 거래소가 설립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2017년도에서 2018년도 엄청난 폭등장을 겪어봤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거래소 상장이 얼마나 폭등이 심한지 그리고 상장빔이 얼마나 효과가 좋은지를요. 자, 참고로 2017년도에서 2018년도는 즉 MZ세대라고 하는 20대가 가장 돈을 많이 번 시대죠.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최소 1, 2억은 기본이고요. 10억에서 20억은 보통이고요. 뭐 자꾸 설명드려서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20, 30대의 코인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원효띠 이러한 친구들도 3천억을 넘게 손쉽게 벌었고요. 자, 이것을 비롯해서 뭐 강은호다, 뭐 혹은 외돔이라는 친구다, 뭐 혹은 RT7이라고 있죠. 이러한 모든 친구들도 다 2017년도에서 2018년도 때 이 바이낸스의 거래소 상장빔에도 어느 정도 기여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2018년도에 우리 대한민국의 박상기의 난이라고 여러분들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셨나요? 엄청난 폭락 상태가 왔죠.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이 400만원까지 폭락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300만원대인가요? 400만원대까지 급격한 폭락 사태가 이어졌었는데, 하여튼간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즉 2023년도에 알트코인 폭등장에 다시는 오지 못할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흔하지가 않는 기회예요. 기관이 참여를 했고 정부가 참여를 했고 금융권에서도 참여를 해서 직접 증권사마저도 공동으로 설립한 EDX 마켓 거래소 주식 시스템을 도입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은 이례적인 현상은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즉 공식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셔서 빠르게 인사이트를 도움 받으시면 되고요. 자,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기재가 되어져 있죠. 010-7705에 자 6059. 혹시나 공식 사이트 모르시는 분들은 상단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제 유튜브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셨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답장으로 바로바로 공식 사이트에 대한 홈페이지를 발송해드리면서 혹시나 오후나 뭐 새벽이나 뭐 혹은 다음날 몇 일 뒤에 보셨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저희 카카오톡 단체 톡방이 존재를 해요. 지금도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바로 초대를 해드린 분이 있죠. 자, 이렇게 제가 문자를 확인하면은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초대를 해드려요. 그래서 문자 답장으로 공식 사이트만 드리는 것이 아닌 단체 톡방도 초대를 해드리면서 이 단체 톡방 상단을 보시면 코인정보 주 공식 사이트 및 교육 영상 안내드립니다. 여기 오른쪽 버튼 클릭하시면 5곳에 공식 사이트가 기재가 되어져 있고요. 지금 해당 기관 측이나 해당 기업 측 혹은 아니면 나라 자체에서만 공시가 올라오는 아주 안전하고 공신력이 있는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가 기재가 되어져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 핸드폰에 혹은 여러분들 PC에 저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지만 제가 혹시나 사실이 아닌 팩트 체크가 되어져 있지 않은 그냥 카더라 같은 소식을 혹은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허위 사실들을 여러분들한테 발설을 하거나 말씀을 드렸을 때는 제가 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사실이 아닌 팩트 체크가 되어져 있지 않은 카더라 소식이나 허위 사실이나 이러한 소식들은 발설조차 말씀조차 드리지 않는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단체 톡방도 무려 지금 3년이 넘었죠. 그렇게 많은 분들이 항상 무료로 제가 정보에 대한 도움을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좋아요와 이 구독 버튼 단 두 가지만 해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많은 정보력과 인사이트에 도움이 되는 이러한 실시간 공시들을 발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이렇게 발빠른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와 인사이트를 나눠드리고 알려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